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여러분들 피비에이 시합 영상 많이 보시죠? 피비에이에서는 뱅크샷을 많이 칩니다. 이점제기 때문이겠죠. 근데 아주 좁은 각에서 회전에 정말 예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각도인데 선수들이 아주 손쉽게 해결하곤 합니다. 오늘 그 해결할 수 있는 기준을 가져왔어요. 선수들은 대부분 알고 있고 동호인분들도 많이 알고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잘 시청하시면 좁은 각에서 치는 뱅크샷 자신 있게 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일 득점하러 가 봅시다. 인터넷을 바꿨다. 빠르다. 정수기를 바꿨다. 시원하다. 알뜰폰을 샀다. 잘 터지네. 어, 임피디 광고 들어왔다고? 인터넷 가전렌탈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아정당. 자, 오늘 배워볼 배치는 이런 배치입니다. 이런 형태의 배치가 딱 뜨면 뱅크샷으로 해결을 해야 되겠죠. 먼저 떠오르는 거는 일반적으로 five and half 시스템의 각도를 이용해서 일, 이 적구를 직접 맞히거나 길게 맞추는 방법이 있겠어요. 하지만 돌아다녀야 되는 비거리도 길고 긴각 출발이기 때문에 뭔가 좀 예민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프 시스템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장쿠션 쪽을 치는 거죠. 무회전으로 코너로 오는 그 하프 지점을 재놓고 지금 반칸 정도 길게 와야 되니까 one tip 회전을 추가하는 겁니다. 근데 그 정확한 one tip 회전을 추가하는 것 자체도 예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워볼 풀이법은 이런 풀이법입니다. 제가 쳐볼게요. 이렇게 손쉽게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편안하게 득점이 됐죠. 오늘 배워볼 시스템의 이름은 십오 시스템이에요. 숫자가 십오가 들어가고 시스템이 들어가서 뭔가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매우 간단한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조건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오늘 십오 시스템을 사용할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내공의 출발 범위입니다. 내공의 출발 범위는 십오 시스템이죠. 여기 한 칸 반 지점, 그냥 우리가 십오라고 할게요. 십오 이하, 이렇게 이하의 내공이 위치됐을 때 사용이 될 거예요. 일로 넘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일, 이 적구는 두 칸 이십 이하에 위치됐을 때 사용이 됩니다. 지금 이십에 도착하면 맞죠? 이쪽 이하로 내려갈 때 사용이 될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면 예전에 공부했던 뭐 사십과 이분의 일 뭐 이런 거 쓰시면 돼요. 자, 이때 사용하는 당점은 옆단 쓰리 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홉 시나 세 시 당점이 되겠죠. 그리고 스트로크의 힘은 되게 간결하게 그냥 편안하게 부드럽게 쳐주시면 돼요. 근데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브릿지가 좀 높은 상태에서 아홉 시를 겨냥하게 되면 뒷큐가 좀 들릴 수가 있어요. 들려서 치다 보면 다운 샷이 되면서 회전량이 증가하거나 내공의 커브 현상이 많이 일어나면서 각도가 조금 변질될 수가 있습니다. 브릿지를 조금 낮추고 아홉 시 당점을 큐가 수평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수평적인 큐를 딱 놓고 아홉 시나 세 시 당점을 정확하게 칠 수 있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제 그 아홉 시나 세 시 당점을 잘 주는지 체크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시스템에 적용시킬 수 있는 회전 당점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공을 한 칸 반 지점, 그러니까 십오 지점에 놓는 거죠. 일자선상에 위치시켜 놓는 거예요. 그리고 내 공을 일자로 보내는데 아홉 시 당점을 주고 보내겠죠. 보냈을 때 내 공이 코너를 딱 돌아 나가면 그 회전 당점을 올바르게 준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돌아 나가면 이 당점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왜 십오에서 코너를 돌지? 아, 이십에서도 코너가 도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십에서 코너를 돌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십오 시스템에 적용하는 당점으로는 돌지 못해요. 포팁 당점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 말은 아홉 시보다 팁을 한 팁 정도 내리고 디큐가 살짝 들린 상태에서 맥시멈 회전으로 들어가야 코너가 돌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큐가 약간 뒤가 들리겠죠? 이렇게 치면 코너가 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점으로는 이 시스템에 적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십오 포인트에서 코너를 도는 회전 당점을 찾았습니다. 그럼 이제 내 공을 십 포인트 선상에 옮겨 놓아 볼게요. 그러면 어디로 떨어질까요? 간단하게 십오에서 십을 빼주면 오가 남죠. 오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생각하면 십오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십 포인트 선상에 있으니까 오 포인트에 떨어지면 합치면 십오죠. 제가 쳐볼게요. 이렇게 오 포인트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지금 내 공은 십이 포인트 정도의 일자선상에 딱 위치해 있습니다. 그럼 내 공을 일자로 보냈을 때 십오를 맞추면 되겠죠. 삼 포인트 정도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번엔 내 공이 오 포인트 선상에 있어요. 그럼 십오가 맞춰져야 되기 때문에 십에 떨어지겠죠. 아까 준 회전 당점으로 치면 됩니다. 이렇게 십에 떨어지게 되죠. 자, 이번에는 내 공이 쿠션 쪽에 많이 붙어 있어요. 근데 일자선상에 출발하는 라인으로 봤을 때는 한 일, 이 포인트 정도 떨어져서 출발을 합니다. 그럼 일자로 아까 준 회전 당점으로 치면 십삼에서 십사 포인트 정도 간다는 얘기예요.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지게 되죠. 득점에 성공! 이렇게 득점이 되는 거죠.
이렇게 득점이 되는 겁니다. 자, 너무나 간단하죠? 자, 연습한 회전 당점을 잘 주고 내공을 일자로 보냈을 때 십오의 기준대로 딱 떨어졌습니다. 근데 일, 이 적구가 거기 없어요. 없으면 뭔가 각도까지 바꿔야 되겠죠. 이제 그 응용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지금 배치는 딱 봐도 내공을 일자로 보내면 코너를 돌아서 맞출 수 있는 배치죠. 근데 일, 이 적구가 이렇게 올라와 버린 거죠. 올라오면 지금 십 포인트에 도착을 해야 맞습니다. 뭔가 바꿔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런 때는 먼저 내공을 일자로 보냈을 때 도착하는 기준을 먼저 보는 거예요. 지금 코너가 되겠죠. 코너에서 도착해야 될 포인트의 간격이 한 칸 정도 길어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한 칸에 이분의 일, 그러니까 오만큼을 보정을 해줄 거예요. 아, 그럼 오를 보정하면 어, 십을 치면 되겠네 하면서 십을 친다면 지금 십을 치는 큐선을 한번 재볼게요. 십칠에서 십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 칠만큼이 보정이 돼버렸죠. 이렇게 치면 맞지가 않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오를 보정하는 라인을 확인을 합니다. 십오에서 십을 바라보는 라인을 확인하는 거죠. 거기서부터 쉽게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십칠에서 한 십이를 보는 라인에 내공이 걸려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오가 보정이 된 거죠. 그럼 제가 십이 포인트를 보고 쳐볼게요. 회전 당점과 스트로크는 아까와 동일해요. 이렇게 쳐주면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이 배치를 보시면 내공은 일자선상에 십 라인에 서 있네요. 그러면 오에 도착한다는 얘기겠죠. 근데 지금 도착해야 될 지점은 십오 정도의 지점이 됩니다. 십 정도 길게 쳐야 돼요. 그러면 십의 절반인 오만큼 보정을 해야 되는데 공에 있는 위치에서 바로 오를 보정해서 치면 안 맞겠죠. 십에서 오를 보는 라인을 확인하고 공까지 이동을 하는 거죠. 한, 한 포인트 정도 이동했네요. 그러면 오가 아닌 육을 바라보고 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쳐준다면 딱 보정이 되면서 쉽게 득점이 되죠. 성공! 자, 지금 배치도 십오 시스템을 이용해서 한번 득점을 시켜보겠습니다. 내공의 일자선상 라인으로 봤을 때는 지금 십 라인이네요. 오에 도착한다는 얘기겠죠. 근데 오에 도착하면 안 되고 지금 코너로 들어와야 일, 이 적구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오 정도는 짧게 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오의 절반인 이 점 오만큼 이제는 마이너스로 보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역으로 더 위를 쳐야 되는 상황이겠죠. 근데 공에서 바로 이 점 오 라인을 볼 게 아니라 십에서 이 점 오를 보고 공까지 이동. 그러면 한 이 포인트 정도 치면 맞겠네요. 십이 포인트를 보고 치겠습니다.
이렇게 쳐주면 코너로 들어오면서 득점이 되죠. 득점에 성공! 자, 이런 배치가 왔을 때 십오 시스템은 아주 빛을 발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일, 이 적구가 가려서 일반적으로 뱅크샷을 칠 수가 없죠. 좁은 각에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내 공이 지금 일자 라인으로 봤을 때 오 라인에 서 있죠. 십에 도착하는 게 기준이겠죠? 여기서 반칸 정도, 오 정도 짧게 와야 득점이 되는 상황이니까 오의 절반인 이 점 오만큼을 역으로 보정해주면 됩니다. 오에서 칠 점 오를 바라본 상태에서 공까지 살짝 이동하면 뭐 그냥 한 칠 정도 쳐주면 맞겠네요. 이렇게 쳐주면 아주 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 자, 우리가 이제 십오 시스템에 자신감이 생기면 이런 배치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떨어지는 기준점을 알기 때문에 지금 딱 돌아서 공의 오른쪽 면만 잘 맞추면 two bank shot으로도 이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른쪽을 맞추냐 못 맞추냐의 싸움이겠죠. 근데 십오 시스템으로 봤을 때 지금 내 공은 일자 라인에 오 라인에 서 있네요. 그럼 아까 십에 떨어졌었죠. 십에만 지금 잘 떨어뜨리면 공의 오른쪽 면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맞는다면 무조건 이적구를 향해 가겠죠. 제가 자신감 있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연습한 대로만 치면 이 배치 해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 면만 맞추면 무조건 득점이 됩니다. 성공! 이런 때도 써먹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부득이하게 좁은 각에서 뱅크샷을 쳐야 될 때 십오 이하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는 이 시스템을 이용하면 아주 정확하게 칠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점은 이 시스템에 딱 맞는 회전 당점을 정확하게 아주 잘 줄 줄 알아야 됩니다. 연습이 그만큼 필요하겠죠. 그러면 구장 가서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